Hey. Hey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진짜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키는 것 같은데요? 소리 잘 들리시나요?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요, 다 잘 지내시나요? 요, 진짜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오늘 이거를 킨 이유가 그 앨범이 나오거든요. 앨범이 나와요. 앨범이 이피 앨범이 나오는데 십 분 뒤에 나와요. 이제 거의 한 십삼 분 뒤? 십삼 분 뒤 다운. 아! 뺨, 뺨. 요. 이제 알, 이제 알게 된 사람들도 있군요. 이제, 아, 앨범이 나온다고? 음흠. 어, 효섭이도 왔구나. 효섭아, 내일 너도 앨범 나오잖아. 이따가 효섭이 리스닝 파티 한다 그래가지고 갈 것 같아요. 저도 갑니다. 요, 다들 어떻게 지내시나요? 총 다섯 곡이에요. 다섯 곡인데 그 노래가 막 그렇게 길지도 않고 근데 재밌어요. 되게 재밌는 노래들이 들어있어요. 음. 아, 진짜 홍보 못하네요, 저는. 아무튼 뭐 사실 그 앨범 나오기 전에 뭐 이것저것 뭐 얘기하고 싶은 게 많긴 한데 <laughs> 음악을 듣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거를 막 아, 혼자 신나가지고 얘기하는 게 괜찮을까? 아무튼 Love Me라는 노래, 그리고 헤로인, 히로인이라는 노래, 그리고 Suspicious라는 노래, 그리고 물고기, 피시라는 노래, 그리고 클로저라는 노래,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요. 그리고 앨범 제목은 이거예요. P O S E R, Poser예요. 이 노래는, 아, 이 앨범은 그래서 설명을 할까요? 해줄까요? 설명을 해, 하자면 어, 그냥 포즈라는, 아니야, 이따가 저 이따 게시물 올릴 거거든요. 거기에 설명 다 있어요. <laughs> 거기서 읽어주세요. 예. 어, 다섯 곡 다 듣기 전에 내가 올리는 포스팅을 보고 들어도 좋아요. 네, 순서는 상관없어요. 여섯 시에 바로 뭐 포스팅 할 거거든요. 그거 읽고 나서 한번 봐봐요. 그, 그래도 대략 설명을 하자면 포서가 뭐냐면 그 영어권, 영미권 이제 English user들한테는 되게 익숙한 단어일 텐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주변에 막 얘기를 앨범, 앨범 소개를 막 해줬을 때도 별로 그렇게 모르더라고요. 맨 처음에 이 앨범을 뭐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있었어요. 막 정규 앨범도 만들고 싶어가지고 막 꿈이 커져가지고 하다가 아 그냥 빨리 좀 보여주면 안 되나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다섯 곡을 작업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어, 이 노래들을 만들면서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. 아까 자기들이, 자기들이 맨 처음에 자이언티를 좋아하게 됐을 때 그 에너제틱한 느낌이 담겨있는 노래들인 것 같다고.
뭐 그런 좋은 얘기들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포즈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좋았어요. 그러니까 포즈. 그리고 이제 뭐 posing 하다가 poser, 어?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약간 초, 초딩 욕 같은 거거든요. 막, 뭐, fucking poser 막 이러면 이렇게 막 욕하고 막 이런 뭐 <laughs> 막 그런 욕, 욕 같은 건데 이게 좀 약간 막 척하는 애들 있잖아요. 약간 뭐 막 뭐 할 줄도 모르면서 하는 척하는 사람들, 막 주리 이어폰 끼고 책 읽지도 않으면서 들고 다니고 막 책 사진 올리고 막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고 막 음, 그리고 막 스케이트보드 타지도 못하는데 보드화 신고 다니고 막 사, 사진 막 보드 타는 사진 찍어 올리고 그런 뭐 척하는 그런 사람들? 그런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에요. 이러면서. 근데 이게 왜 이 앨범 제목이 됐냐면 자이언티도 많은 감사한 분들이 어, 어, 너 음악 되게 오리지널한 거 한다, 막 originality 있다, 멋있다라고 해주시는데 그게 과연 진짜일까? 그러니까 결국엔 나도 내가 영향을 받고 어, 뭔가 동경하는 것들을 뭔가 그냥 표현하고 있는 거 아닌가? 그런 느낌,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아무튼 이 시대가 너무 재밌잖아요. 다들 막 그런 과장된 자아를 갖고 살아가니까. 그리고 그게 더 이상 구리지 않고 다 재밌게 보고, 뭐 연예인이나 아티스트가 아니더라도 다들 인스타그램에 있는 본인이 본인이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나의 과장된 자아, 내가 처음 등장했을 때 내 모습, 그 느낌이 너무 그립고 어, 그런 옷을 다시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고요. 되게 중의적인 의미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포저 에라를 뭔가 반기는 그런 의미가 있는 앨범이에요. 내용은 그런 게 막 다 담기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런 기분을 좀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아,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?
여우. 아무튼 전 지금 회사에 있고요. 어, 밖에 친구들도 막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다들 막 같이 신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너무 기뻐요. 막 나, 나보다 더 설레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좋아요. 너무 행복하게 음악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질문 없어요? 지금 한 삼 분 뒤에 저는 나갈 거거든요. 음악을 들어야 되니까. 질문해 주세요. 질문 있으면. 아, 이거 티셔츠는 그 뒤집어, 뒤집어서 이게 공식으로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입고 싶어서 만들었어요. 뒤집어가지고 그냥 적은 거거든요. 이 폰트도 만들었어요. 이번 앨범을 위해서. 오, 오, 보이면 안 되는 건데. 네, 아무튼. <laughs> 어, 티셔츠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티셔츠 내면은 사세요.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픽에 담긴 의미도 있어요. 그 포서가 어, 이거의 의미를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니 되게 되게 감사하네요. 의미가 궁금한 사람이 있다니. 그냥 글자 아니야? 이럴 수 있는데. 어, 이게 약간 에너지 우, 이런 아우라를 표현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, 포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약간 좀 척하는, 약간 뭐 pretender, 약간 이런 의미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공작새 같은? 그러니까 공작새 보면은 알맹이는 여기 밑에 에, 에, 이렇게 있는데 위에 해가지고 <laughs> 이러고 약간 척하잖아요. 센 척하잖아요. <laughs> 이러면서 이런 느낌? 해가지고 아, 쟤도 참 포징 하느라 애쓴다. 약간 <laughs> 공작이 영어로 뭐지? 공작새?
아무튼 그래서 이게 그런 느낌이에요. 보기보다 커 보이는. 그리고 우리 디자이너 스튜디오 타에서 얘기해 준 건데요. 이 폰트가 디자인계 이제 디자이너들에겐 제일 멸시받는 그런 폰트래요. 에어리얼이었나? 뭐 이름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, 아, Peacock. 예, 예, Peacock 폰트예요. 음, 아무튼 진짜 제일 멸시받는 폰트로 만든 에너지 폰트예요. 안경은 리가즈라는 안경이에요. 전체가 다 구이오 실버로 돼 있어요. 좀 무거워요. 예, 일 분 남았다. 여러분 아무튼 일 분 남았어요. 삼십 초, 삼십 초 남았어요. 이제 앨범 스포티파이 들어가서 제 앨범을 한번 검색해 보려고요. 자, 뭐 수민이도 들어왔어. 소코도 들어오고 다 들어왔어. 예. 어? 나왔어. 여러분 즐겁게 들어주세요. 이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바이. 또 봐요. 안녕.